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요일이죠. 여러분들이 좀 내일 또 일요일도 있고 편안하게 마음 넉넉하게 쉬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 저는 오늘 또 변함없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무실에 나와서 오늘 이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 여기 지금 마크를 보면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마크를 보면 행정구제 이렇게 돼 있죠. 그 망치 있고요. 행정구제. 이건 뭐 이제 망치하고 그거는 원래 판사 재판장이 쓰는 건데 일단 제가 그거 좀 빌려왔습니다. 자, 행정구제 라는 타이틀로 사실은 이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국가유공자 쪽으로 많이 치우치게 됐는데 지금은 폭넓게 많은 사람들이 행정구제하는데 왜 국가유공자밖에 없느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아왔어요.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1월부터 좀 믹스해서, 그러니까 섞어서 적절하게 배분해서 이렇게 하기로 약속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목이 좀 거창하죠. 무엇이든지 구제해 드려요. 고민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자, 방송에 앞서서 저희 방송의 구독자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 꾹 좀 눌러주십시오. 자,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행정구제라는 이 타이틀을 갖고 이 방송을 시작하게 된 것은 제가 원래 행정심판의 전문입니다. 행정심판 전문. 이 행정심판 전문을 해온 지 제가 한 15년 정도 해왔죠. 그래서 제가 지금 처리한 사건이 한 2천여 건이 넘습니다. 행정심판이요. 그래서 그러면 국가유공자만 했느냐? 그게 아니라 여 밑에 나와 있는 거 지금 간략하게 몇 가지만 적었는데요. 국가유공자 등록, 예를 들어서 뭐 국가유공자 요건 심사, 그러니까 첫째 요건 심사가 안 돼서 이제 비해당된 사람, 그리고 또 요건 심사를 통과했는데 상위 등급이 안 나온 사람, 이제 그런 사람들에서 국가유공자 등록 업무를 주로 취급해 왔고, 그 다음에 영업정지, 영업정지가 뭐냐면 모든 영업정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모든 거, 여기서 지금 영업정지에서 가로 열고 음식점이나 노래방 뭐 이런 식으로 그것만 표기를 했는데, 뭐 호프광장 아니면은 이 어떤 음식이든, 뭐 예를 들어서 중국 요리든 아니면은 유흥이든 일반이든 유흥이든 모든 종목을 영업정지를 다 취급합니다. 그래서 구제하는 일을 제가 행정구제라는 타이틀 아래, 역지사지라는 좌우명 아래 지금까지 한 15년 동안 해왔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너무 아껴둔 것 같아서 여러분께 좀 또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용기 있게 다시 이렇게 지금 오늘 방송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다 보면 <clears throat> 하단에 보면 음주운전 면허, 음주운전은 여러 가지가 있죠. 여기는 음주해서 걸리는 거 면허 취소, 운전면허, 그 다음에 벌점이나 뭐 이렇게만 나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적성 검사를 늦게 받아서 취소됐다거나, 아니면 음주 사고가 났다거나, 아니면은 또 여러 가지, 그러니까 갖가지 음주운전 면허 취소 구제에 대한 갖가지 모두 다 벌금이 너무 많다거나 뭐 이런 것 모두 다 통틀어서 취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 토지수용 뭐나 이제 이런 기타, 화면이 좀 좁아서 많이 못 넣는데요. 탄원서, 이의신청, 반성문 이런 건 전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모든 사건이 그래요. 이 탄원서나 반성문이 얼마나 크게 역할을 감당하냐면 이 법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 탄원서와 반성문이 그 진심이, 그러니까 녹아있는 반성문이라면 정말 마음이 깊숙이 담겨 있고 정말 그 마음이 정말 진심이 드러나는 그런 탄원서나 반성문을 써야지, 그냥 글씨 잘 쓴다고 아니면은 또 여러 가지 그 좀 구태의연하게 많이 널널하게 널려 놓은 것은 결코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그리고 제가 이제 모든 행정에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모든 행정을 취급을 하는데 여기서 두 가지만 제가 하지 않습니다. 뭐냐면요, 세무관계는 제가 하지 않는 것이 세무사가 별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무사가 없으면 관계가 없는데 세무사가 있기 때문에 그 영역을 제가 침범할 수가 없어서 세무사, 노무사 그 일은 지금 제가 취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도 다 나름대로 세무사와 노무사들이 지금 법적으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거기를 남의 영역을 침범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고 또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제가 여러분의 이 고민을 해결해 드리는데 좀 한계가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나머지는 무엇이든 좋습니다. 무엇이든지. 예를 들어서 입찰, 낙찰, 이제 만약에 사업을 낙찰을 받아야 되는데 부정당 업체 제재를 당하고 있다거나 막 그런 것도 되고요. 자, 공무원이 징계 처분을 받았다거나 아니면은 뭐 등등. <coughs> 죄송합니다. 또 제가 지금 여기다 지금 나열을 하지 않아서 그렇지, 뭐 각종 벌금, 과징금, 그 다음에 공무원 소청, 아까 토지수용 나왔죠. 그 다음에 건축, 소방, 기타, 그러니까 행정기관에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어느 구청이다, 아니면 시골의 군청이다, 이렇게 행정기관에서 우리에게 불이익 처분을 하는 것은 모두 다 아까 세무와 노무를 빼놓고는 모두 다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블로그를 또 운영을 방송하기 전에 블로그를 운영을 한 10여 년 해왔는데요. 거기 제 성공 사례가 한 2,000개 이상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무엇이든지 질문하면 질문이 다 답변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저를 많이 활용하십시오. 무엇이든 구제해 드려요 라고 제목을 좀 과감하게 자신 있게 올렸습니다. 자, 고민하세요? 뭘 고민하세요? 고민하시면, 고민거리가 있으면 일단 털어놔야 됩니다. 고민을 가슴에 안고 있으면 소화도 안 돼요. 그리고 늘 의욕이 떨어져요. 그러면 삶의 의욕이 떨어지면 건강이 나빠져요. 여러 가지로 계속 그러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저한테 그 고민이 있으면 무조건 다 상담을 하십시오. 그럼 제가 여러분의 그 물론 한계는 좀 있겠지만 어쨌든 뭐 예를 들어서 또 국무총리 권익위원회 이렇게 건의문이나 아니면은 탄원서나 이런 것까지도 다 하고요. 일단 모든 행정 과목, 그러니까 여러분과 생활 법률에 대해서는 모두가 취급을 한다. 그러나 세무 분야하고 노무 분야는 제외한다. 이유는 그분들이 전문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를 다 취급합니다. 이행강제금, 내가 뭐 모르고 내 땅이 저기 뭐 신내동 어디 땅에 있어서 거기다가 뭐 남한테 그 정비소, 그러니까 차량 정비하는 것을 좀 떼달라고 사정해서 드렸더니 나중에 뭐 또 그 이행강제금이 부과가 돼갖고 또 그런 거, 그러니까 모든 구청이나 군청에서 취급하는 모든 행정은 모두 다 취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지금 국가유공자 어르신들이 좀 섭섭할지 모르겠어요. 그지만 국가유공자도 여기 제 맨 먼저 올라와 있죠. 언제든지, 그러니까 국가유공자들도 지금 현재는 월남 참전용사 어르신들을 아니더라도 국내에서 지금 군생활 하다가 내가 상의를 입어서 나와서 지금 의병 제대, 의가사 제대를 했다든지, 아니면 잘 참고 만기까지 하셔 나오셔서 그런데 그것 때문에 고생을 하고 계신다든지, 이러면 국가유공자를 요건 심사를 먼저 하고, 공상 요건 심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상위 등급 또 심사를 받게 그런 절차가 있죠. 근데 여기는 제가 보통 보면요, 이 신청을 통해서 구제한 것이 아니라 행정심판을 통해서 구제합니다. 왜냐하면 행정심판이 왜 중요하냐면, 이 신청은 본인이 이 신청은 내가 여러분 모든 사람들에게 이 신청은 가능한 한 자제하십시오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청을 하게 되면 그 처분자한테 이 신청을 하게 되는데, 이 신청을 하게 되면 처분자가 자기가 그 이 신청 내용을 보고 아, 내가 실수했구나 라고 인정을 하더라도 마음적으로 속으로는 인정을 하지만 겉으로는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정하게 되면 본인이 이 행정 업무 처리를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게 되기 때문에 이 신청이 받아들여지는 예는 10%도 안 된다. 그런데 만약에 그 이 신청이라는 게 이제 상관이 알고 아니면 또 뭐 감사기관이나 조사기관에서 알면은 그건 또 얘기가 다르기는 해요. 그러니까 뭐 그럼 감사 담당관실이나 조사 담당관실에 이 신청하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반문하신 분이 있어요. 물론 맞습니다. 되는데 문제는 제3기관에서 판단을 해줘야지, 행정심판처럼 본인의 그 예를 들어서 A라는 구청에 내가 지금 어떤 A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의 제기를 했어요. 근데 아까 그 말을 듣고 담당한테 넣으면 안 된다는 걸 알고 거기에 감사 담당관실이나 조사 담당관실에 그걸로 민원을 넣었어요. 그러면 그분들은 감사 담당관이나 민원 조사 담당관실이나 모두가 다 어때요? 한 배를 탔어요. 한 배. 예를 들어서 강남구청이다 하면 강남구청장 산하에 있는 그 아까 내가 만약에 아까 영업정지를 당했다, 음식점을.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이의신청을 하면 같은 식구잖아요. 과만 다르지. 강남구청장 산하에 감사 담당관, 조사 담당관 이런 사람들이 하나, 아니면 또 아까 환경위생과에서 하나, 뭐 똑같은 그 한 배를 탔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낫지, 본인한테 한 것보다요. 이제 그러긴 한데 한 배를 탔기 때문에 크게 효과가 많지 않다. 그러므로 제3기관이 해야 됩니다. 제3기관이. 이 신청은 제3기관이 해야 돼요. 제3기관이 어디입니까? 예를 들면 가장 좋은 곳이 만약에 구청에서 처리했다면은 그 상급기관인, 만약에 서울 강남구청에서 했다면 그 상급기관인 서울시청 행정심판위원회, 그리고 국가기관에서 경찰이 했다면은 국민권익위원회, 국무총리 산하에 있죠. 권익위원회 산하에 있는 행정심판위원회, 이렇게 신청을 제3기관이나 아니면은 상급기관에, 차상급, 바로 자기보다 그 구청의 차상급 기관이 서울시청이죠. 자, 그럼 서울시청이나 각 부서, 그러니까 노동부, 뭐 행정부, 행정안전부, 뭐 보건복지부, 뭐 이런 등등의 장관급, 장관 산하에 있는 그 부서에서 행정처분을 부당하게 했다. 그럼 어디다 해요? 장관보다 상관이 어디예요? 국무총리죠. 그러니까 국무총리 산하에 있는 행정심판위원회에다가 일단 행정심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정심판은 처분청의 상급기관, 직속 상관, 그러니까 직급, 차상급자에다가 설치되어 있는 행정심판위원회에다가 이거를 이건 잘못됐습니다. 이거 취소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당신의 그러니까 좀 그냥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면 이런 용어는 없습니다. 당신의 부하인, 그러니까 서울시장한테 할 경우는 당신의 부하인 예를 들어서 강남구청장이 나에게 이렇게 부당하게 처분을 했습니다. 이거 한번 검토해서 구제해 주십시오 라고 서울시장 상급기관인 상급기관 산하에 설치되어 있는 행정심판위원회. 물론 행정심판위원들은 외부에서 다 위원들을 초빙해서 하는 겁니다. 이제 위탁을 받아서, 위임을 받아서 본인들이 서울시청 직원들이 행정심판위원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참 제3기관에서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막 노동부에서 이게 처리가 잘못됐다 하면 어디로요? 그건 서울시장이 아니고 노동부는 국가기관이기 때문에 국무총리 산하에 있는 중앙행정심판위원회 이쪽으로 합니다. 자, 그러면 거기서도 제3기관이기 때문에 아주 공정하게 합니다. 제가 해보니까 공정하게 해요. 자, 그런데 자, 이 행정심판위원회다 하면 시간이 좀 걸리는 것이 전국에 있는 중앙행정심판위원회 전국에 있는 아까 이거 보세요. 뭐 운전면허, 음주운전하다 걸렸어도 또 그쪽으로 행정심판위원회, 국무총리 산하에 있는 중앙, 그 다음에 국가유공자도 마찬가지, 영업정지 모든 것이, 영업정지는 이제 지방자치단체 하기 때문에 아니고요. 국가기관이 처리한 것은 국무총리 산하에 있는 행정심판위원회로 간다. 자, 그러면 행정심판위원회로 올라가면 이제 행정심판위원회가 가장 장점이 뭐냐면요. 그러니까 우리 민원인, 우리 그러니까 국민들, 주민, 국민들의 입장에서 볼 때 행정심판위원회가 가장 투명하고 가장 저렴하고 가장 손쉬운 곳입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재결이 딱 끝나면, 예를 들어서 강남구청장이 서울시장 산하에 있는 행정심판위원회에 청구를 했다. 근데 행정심판에서 강남구청장이 처분을 잘못했다라고 내려가면 어떻게 해요? 강남구청장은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정당하게 잘 지시해서 처리 잘했는데요 라고 항변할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로 없습니다. 항변을 못합니다. 강남구청장이 서울시장한테 항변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행정심판 심판법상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행정심판법에 병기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강남구청장이 이제 항의가 할 수 없어서 처분을 하고 미뤄요. 예를 들어서 바로 해야 되는데 한 달이 돼도 처분을 안 하고 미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을 또 방지하기 위해서 행정심판법상 또 이렇게 법이 또 정하고 있어요. 만약에 행정심판위원회에서 결정을 했는데 이게 일정 기간을 넘어서 계속 재처분을 하지 않으면, 재처분이 뭡니까? 처음에 처분했던 걸 취소하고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재결했던 내용으로 재처분한다는 거죠. 재처분하는데 그 재처분을 게을리한다 이거죠. 게을리하면 어떻게 해요? 행정심판위원회에서는 그 부서장에게 월 10만 원의, 그러니까 일정 금액의 과징금을 매기게 돼 있어요. 과징금. 자, 그런데 실사례가 있어요. 이건 제가 지금 서울시 구청을 했는데 이제 어디라고는 지역 않지만 이제 지방자치단체인데요. 이제 지방자치단체 모 군수가, 자, 군수가 도청에 설치되어 있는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이거 군수가 처리한 게 이거 잘못됐다. 그러니까 시정해서 재처분해라. 이렇게 명령을, 그러니까 행정심판원에서 인용신청을 인용했는데 군수가 안 해요. 그걸요. 왜 안 하느냐? 그 사람은 지금은 지방자치단체 보면은요, 지금 보통 선거직이기 때문에 군수나 시장, 그러니까 지방행정거 시장, 물론 이제 뭐 도의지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분들이, 이 시장이나 그 군수 이런 분들이 공무원 생활을 전혀 해보지 않고 그냥 선거직으로 군수가 되고 시장이 됐기 때문에 위에서 아, 내가 무슨 일이야, 우리 군에서 일어난 일은 내가 할 거야 라고 도지사 산하에 있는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인용 재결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하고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이것을 폐단을 막기 위해서 행정심판법에 그걸 병기를 했어요. 딱 못을 박았죠. 만약에 이것을 매달 언제까지 안 하면 앞으로 계속 월 얼마씩 일정 금액을 과징금을 부과하겠다, 하여야 한다 라고 행정심판법에 이렇게 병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행정심판법은 또 하나 좋은 건 만약에 민원인이, 그러니까 행정심판을 제기한 청구인이 지면은 소송을 갈 수가 있는데요. 행정소송을 갈 수가 있는데, 만약에 그 피청구인, 그러니까 아까 그 구청장이 지면은 그분은 뭐요? 무조건 예라고 따라야 되기 때문에 불복을 할 수 있어 없어요? 뭐 없어요. 불복을 못해요. 불복을 못하면 거기서 이제 사건이 종결이 되는 거죠. 행정심판에서 재결로 종결. 왜냐하면 행정심판은 단심, 1심, 2심, 3심 없어서 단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거부를 할 수가 없어요. 무조건 따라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신청한 이제 이 일을 신청하신 분은 지면은 행정법원에 행정소송을 신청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니 왜 청구인은 불복을 할 수가 있는데 피청구인은 불복을 못합니까? 라고 반문들을 하시거든요. 그거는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행정심판의 피청구인은 구청장이나 군수나 시장들은 위에 상급기관에서 결정한 내용을 거부할 수 없기 때문에, 그걸 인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 다시 그런 권한을 주지 않았습니다. 불복의 권한을 주지 않았어요. 무조건 따르라 이거죠. 왜냐하면 당신보다 기관보다 상급기관에서 결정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예를 들면, 자, 장관이 결정했는데 대통령이 이거 아니다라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장관이 아, 각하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렇게 항변할 수 있습니까? 그건 안 됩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안 되는 게 아니라 법적으로도 안 됩니다. 그게요. 자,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보면 행정기관은 상급기관에서 결정한 내용을 하급기관에서 거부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제가 좀 말을 너무 좀 장황하게 했죠. 하다 보니까 얘기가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 행정심판이 그렇게 좋아요. 왜냐면, 그리고 행정심판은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소송은 바로 소송비가 들어가죠. 또 소송하려면 또 본인이 못하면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죠. 변호사 선임하면 얼마 갑니까? 엄청나게 손해가 많죠. 그리고 또 소송을 하면 보통 뭐 항소, 그러니까 원심에서 뭐 이기더라도 항소 가면 또 상고 가면 이게 어떻게 보면 몇 년까지 갈 수 있거든요. 시간도 많이 끌어. 근데 행정심판은 많이 걸려야 5, 6개월, 5, 6개월이면 종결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린 것은 아까 세무하고 노무 두 가지를 제외한 모든 사건들은 제가 다 취급을 하는데, 제가 여러분께서 전화를 주시면 상담도 해드리고, 그리고 또 내가 행정심판을 할 줄 모른다, 그럼 내가 설명도 해드리는데 그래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 제 구독 회원에 대해서는 제가 실비로 대신해서 제가 대리인으로 행정심판도 진행을 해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이 점 아시고, 그래서 제 그 마크 빨간 테두리 안에 들어가 있는 그 행정구제 망치가 그래서 행정구제라는 의미로 그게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을 안 했지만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어디 가든지 어디서든지 저 망치가 보이면, 아, 이거 솔로몬, 그러니까 행정구제 솔로몬에서 했던 거구나 라고 어디든지 보이면, 저기 보이면 제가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일단 뭐 제 그 지금은 좀 약간 제가 좀 소홀히 했기 때문에 이상한데, 뭐 네이버에서 제 이름 최국행 내 이름만 쳐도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를 여러분들 많이 활용하시고 혼자 답답해서 고민하고 계시지 마시고 언제든지 고민이 있으면 전화를 주셔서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제가 전화를 못 받는 경우는 여러분께서 댓글을 남기시는 건 좋은데요. 댓글을 남기면서 전화번호를 같이 남기십시오. 그래야 제가 전화를 해드리지, 댓글만 남겨놓으면 또 전화를 제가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제가 댓글로 대답을 한다는 것은 조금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내용의 한계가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길게 장황하게 설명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무슨 일이 있으면은 일로 전화 주시면 아래 010-8630-1868 안내 전화번호도 아래 기재해 놓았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